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배우 Bae Yong-joon 그리고 Choi Ji-woo, 두 사람이 그려낸 눈꽃처럼 순수한 사랑 이야기, 2002년작 Gyeoul Yeonga.
자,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한 명 생겼다. 들어와. 이름이 그래, 준상이.
강준상입니다.
전학생 준상은 명랑발랄한 유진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, 당황한 유진도 준상이 신경 쓰이긴 마찬가지다.
음악 선생님이 말로는 빵점 준다고 했지만 노력한 흔적만 보이면 괜찮을 거야. 자, 봐. <laughs> 까먹었네. 야, 너 피아노 못 친다고 했잖아.
못 친단 말 안 했어.
가까워진 두 사람, 그렇게 첫사랑은 시작되고
뽀뽀하네.
넌 좋겠다.
이젠 안 부럽지?
유진아.
응?
잊지 못할 추억을 함께 만든다. 얼마 후 크리스마스,
아저씨 여기서 세워주세요. 예.
유진은 오지 않는 준상을 기다리는데 그때 준상은
유진아.
나 빨리 가야 돼.
어디 간다는 거야 지금?
나 할 말 있어. 준상이 만나서 할 말 있어. 나 준상이 만나기로 약속했단 말이야.
유진아!
아, 어떡해.
유진은 눈물 속에 첫사랑을 떠나보낸다.
저 위에 차 아, 조심해, 조심, 조심!
10년 후 직장인이 된 유진.
네, 폴라리스 정유진입니다.
오랜만에 동창 모임에서 준상과 똑 닮은 민영을 만난다.
왜 이렇게 늦게 왔어? 내가 소개할게. 이름은 이민형이고 프랑스에서 사귀었어. 이쪽은 내 고등학교 친구들이야.
아, 안녕하세요. 예.
차 어디다 세워놨어요?
운동장에. 지금 갈 거지?
먼저 가 있어요. 나 금방 갈게.
그래.
많이 닮았지? 나도 처음에 많이 놀랬어. 근데 결혼은 언제 하는 거야?
글쎄.
두 사람은 우연찮게도 같이 일하게 되는데,
정유진 씨.
운명의 수레바퀴. 이게 이사님 운명이에요.
아, 그게 무슨 뜻이에요?
운명의 상대가 지금 쫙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.
유진은 민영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
두 분한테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제 책임이에요. 미안해요. 그리고 고마워요.
그럴 거 없어요.
퇴원 축하해요. 네.
다시 일터로 돌아온 두 사람.
예, 알겠습니다. 어떡하죠? 바람이 심해서 운행이 잠시 중단됐대요.
유진은 민영을 향해 흔들리는 마음을 감추기 힘든데,
여기요.
언제까지 죽은 사람 생각하면서 살 거예요? 나 하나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 그 친구가 살아있다면 지금도 유진 씨랑 사랑했을까요?
이민영 씨와 상관할 문제가 아닌 것 같네요.
아니요, 상관하고 싶어요. 제발 정신 차리고 현실을 봐요. 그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. 그 사람은 죽었다고요.
그만해요. 제발 그만하라고요. 나한테 왜 이래요? 나한테 왜 이러냐고요!
당신을 좋아하니까. 선물이요.
드디어 서로에게 솔직해진 두 사람.
나에겐 항상 멀리 나를 허락하지 않네요.
행복한 시간을 보낸다.
그저
하지만 약혼자인 상혁이 충격에 몸져 눕고
상혁아,
나 너 보는 거 고통스럽다. 그러니까 가라.
유진은 죄책감에 괴로워한다.
나 민영 씨한테 미안하다는 말 안 할 거예요. 내 마음 가져갔으니까 나 하나도 미안하지 않아요. 사랑합니다.
그 후 민형은 수소문 끝에 준상이 살던 집을 찾는데 그곳에서 엄마와 마주친다.
어머니! 강준상이 누구예요? 누구죠? 난 누구예요? 이민영이 누구예요? 난 누구냐고요?
정말 미안하다, 준상아.
내가 준상이라고요?
충격에 사로잡힌 민형.
유진 씨가 그토록 그리워하는 강준상은 나이면서도 동시에 내가 아닙니다. 미안해요. 기억하지 못하는 내 지난 시간 속에 당신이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.
유진은 떠나는 민형, 아니 준상을 잡으려 달리고 준상은 사랑했고 또다시 사랑하게 된 유진을 위해 몸을 던진다.
유진아.
3년 후 준상과 함께 그렸던 집을 찾은 유진.
여기선 저 혼자 찾아갈 수 있어요. 예. 누구시죠? 유진이니?
준상이니?
유진아.
두 사람은 그곳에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한다. 평생을 간직하는 첫사랑, 그 운명 같은 이끌림을 마지막 사랑으로 이루어낸 두 남녀의 이야기. 지금까지 겨울 연가였습니다.